독일 명품의 상징 포르쉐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포르쉐는 사상 처음으로 분기별 일조 원이 넘는 영업 손실을 기록하며 역사상 첫 적자의 굴욕을 맛봤습니다. 불과 일 년 전 수조 원을 벌어들이던 회사의 영업이익은 자그마치 구십구 퍼센트 붕괴되었습니다. 이 충격적인 숫자는 단순한 실적 부진이 아닙니다. 포르쉐의 CEO 올리버블루메는 직원들에게 보내는 메시지에서 직접 고백했습니다. 수십 년간 우리를 먹여 살린 비즈니스 모델은 더 이상 작동하지 않습니다. 한때 세계에서 가장 수익성 높은 자동차 회사로 불렸던 이 거인에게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이것은 단순히 한 회사의 위기가 아닙니다. 독일 자동차 산업 전체에 울리는 경고등이자 어쩌면 우리 모두의 미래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선망하던 브랜드는 과연 안전할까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포르쉐의 시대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포르쉐는 독일 증권 역사상 최대 규모의 기업 공개에 성공하며 화려하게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당시 폭스바겐 그룹의 그늘에서 벗어나 독립적인 명품 브랜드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았죠. 주식시장은 열광했고 투자자들은 포르쉐의 미래에 아낌없이 베팅했습니다. 마치 잘 닦인 아우토반을 질주하는 구일일처럼 포르쉐의 앞날에는 거칠 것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들은 세계에서 가장 수익성 높은 자동차 제조사라는 타이틀을 거머쥐었고 영업이익률은 이십 퍼센트에 육박하며 다른 대중차 브랜드들이 감히 꿈도 꾸지 못할 숫자를 기록했습니다. 사람들은 기꺼이 몇 년을 기다렸고 수천만 원의 웃돈을 얹어주며 포르쉐의 오너가 되기를 갈망했습니다. 하지만 영원할 것 같던 축제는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끝나버렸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균열의 첫 신호는 가장 중요했던 시장, 중국에서 터져 나왔습니다. 한때 포르쉐 전체 판매량의 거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며 황금알을 낳는 거위였던 중국 시장의 판매량이 무려 이십육 퍼센트나 곤두박질 친 것입니다. 처음에는 일시적인 경기 침체나 시장의 변덕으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거대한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습니다. 중국 시장의 추락은 단순한 판매 감소가 아니었습니다. 포르쉐가 수십 년간 쌓아올린 성공 공식, 즉 독일 명품이라는 브랜드 파워와 내연기관의 압도적인 성능이라는 두 개의 기둥이 동시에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신호였죠. 마치 견고해 보이던 댐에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한 것과 같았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충격파가 덮쳤습니다. 바로 야심차게 추진했던 전기차 전환의 실패였습니다. 포르쉐는 이천삼십 년까지 판매량의 팔십 퍼센트를 순수 전기차로 채우겠다는 야심찬 목표를 발표했습니다. 그 선봉에는 테슬라의 대항마로 기대를 모았던 타이칸이 있었죠. 그러나 시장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타이칸의 판매량은 이천이십사 년에 사십구 퍼센트나 급감했고 이천이십오 년에도 하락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포르쉐의 핵심 고객들은 전기차 포르쉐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엔진의 굉음과 기계적인 감성을 사랑했지 조용한 전기 모터를 원한 것이 아니었으니까요. 설상가상으로 기대를 모았던 마칸 이브이 역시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시장의 판도를 바꾸지 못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땠을까요? 수십 년간 쌓아온 브랜드의 핵심 가치를 버리고 불확실한 미래에 베팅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익숙한 성공에 머무르시겠습니까? 이 모든 혼란의 정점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CEO 올리버블루메의 충격적인 내부 메시지였습니다. 우리의 비즈니스 모델은 더 이상 작동하지 않습니다. 이 한 문장은 포르쉐가 처한 위기의 본질을 적나라하게 드러냈습니다. 그는 직원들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회사가 다른 많은 자동차 제조사보다 더 심각한 타격을 받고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엄살이나 위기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수십 년간 당연하게 여겨졌던 만들면 팔린다는 공식, 높은 가격에도 고객들이 열광하던 명품 프리미엄 전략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는 항복 선언이나 다름없었죠. 이 고백은 포르쉐 내부뿐만 아니라 독일 자동차 산업 전체, 나아가 전 세계 럭셔리 시장에 거대한 충격파를 던졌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오 년 시월 포르쉐는 삼 분기 실적 발표에서 구억 육천육백만 유로, 우리 돈 약 일조 육천억 원에 달하는 영업 손실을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기업 공개 이후 최초의 분기 적자였습니다. 연간 누적 영업이익은 사십억 유로에서 단 사천만 유로로 무려 구십구 퍼센트가 증발해버렸습니다. 매출은 육 퍼센트 감소하는 데 그쳤지만 이익이 사실상 영이 되어버린 이 기현상은 포르쉐가 얼마나 심각한 비용 압박과 전략 실패에 시달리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모든 사태의 책임을 지고 올리버블루메 씨이오는 결국 포르쉐 CEO 자리에서 조기 퇴진하게 되었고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경쟁사 맥라렌 출신의 새로운 리더가 구원투수로 등판하게 되었습니다. 포르쉐의 역사는 곧 성공의 역사였습니다. 페르디난트 포르쉐 박사가 딱정벌레차 폭스바겐 비틀을 설계한 그 순간부터 포르쉐의 디엔에이에는 혁신과 성능이 각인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페리 포르쉐가 만든 첫 번째 스포츠카 삼오육을 거쳐 시대를 초월한 디자인의 아이콘 구일일이 탄생하면서 포르쉐는 전설이 되었습니다. 구일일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부와 성공의 상징이었고 수많은 남자들의 드림카였으며 포르쉐라는 브랜드를 스포츠카의 정점에 올려놓은 일 등 공신이었죠. 수십 년간 구일일은 거의 변하지 않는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끊임없이 성능을 개선하며 외계인이 만든 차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포르쉐의 진짜 도약은 이천 년대 초 모두의 예상을 뒤엎은 결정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에스유브이 모델 카이엔의 출시였습니다. 당시 스포츠카 전문 브랜드가 에스유브이를 만든다는 소식에 골수 팬들은 이단이라며 격렬하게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카이엔은 그야말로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가며 포르쉐에 막대한 현금을 안겨주었고 회사를 파산 위기에서 구했을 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수익성 높은 자동차 회사로 만드는 발판이 되었습니다. 이 성공은 마칸으로 이어졌고 포르쉐는 스포츠카만 만드는 회사에서 스포츠카를 잘 만드는 럭셔리 브랜드로 완벽하게 변신했습니다. 이들의 전략은 명확했습니다. 소량 생산, 높은 가격, 그리고 고객의 취향에 맞춰주는 비스포크, 맞춤 제작 옵션, 가죽 색상부터 에어컨 송풍구 재질까지 모든 것을 선택하게 함으로써 대당 수천만 원의 추가 이익을 남기는 이 전략은 포르쉐를 이익률의 제왕으로 만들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이천이십이 년 포르쉐는 폭스바겐 그룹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아이피오를 기록하며 칠백오십억 유로, 우리 돈 백조 원이 넘는 기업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이는 모 회사인 폭스바겐의 시가총액을 넘어서는 엄청난 금액이었습니다. 당시 포르쉐의 영업이익률은 십팔 퍼센트에 달했는데 이는 페라리를 제외한 모든 자동차 브랜드를 압도하는 수치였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나 비엠더블유 같은 경쟁사들의 이익률이 한 자릿수에 머물 때 포르쉐는 자동차 한 대를 팔아 거의 이십 퍼센트의 이익을 남기는 경이로운 사업 모델을 자랑했던 것입니다. 직원들은 막대한 보너스를 받았고 회사는 미래 전기차 기술에 수십억 유로를 투자할 여력이 충분했습니다. 이 전성기의 정점에서 포르쉐는 대담한 선언을 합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판매되는 신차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순수 전기차로 만들겠다. 내연기관의 상징과도 같던 브랜드가 전기차 시대로의 완전한 전환을 선언한 것입니다. 그 선봉에는 포르쉐 최초의 순수 전기차 타이칸이 있었습니다. 타이칸은 포르쉐의 모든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이 집약된 모델로 출시와 동시에 테슬라 킬러라는 별명을 얻으며 시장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포르쉐는 타이칸을 통해 전기차 시대에도 럭셔리 스포츠카의 왕좌를 지킬 수 있다는 자신감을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신차 출시가 아니라 과거의 영광을 미래에도 이어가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화려한 성공의 이면에는 이미 위기의 씨앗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포르쉐의 성공은 크게 두 개의 시장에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는 브랜드의 심장인 북미 시장이었고, 다른 하나는 폭발적으로 성장하던 중국 시장이었습니다. 특히 중국은 이천십오 년부터 포르쉐의 가장 큰 단일 시장으로 떠오르며 성장을 견인했습니다. 포르쉐는 중국의 부유층 사이에서 부의 상징으로 여겨졌고 판매량은 매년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이러한 중국 시장에 대한 높은 의존도는 당시에는 축복처럼 보였지만 훗날 포르쉐의 발목을 잡는 가장 큰 아킬레스건이 될 운명이었습니다. 아무도 그 거대한 그림자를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이 완벽해 보이던 성공 신화를 무너뜨렸을까요? 포르쉐의 몰락은 단 하나의 원인이 아닌 세 가지 거대한 파도가 동시에 덮친 퍼펙트 스톰의 결과였습니다. 바로 중국 시장의 붕괴, 전기차 전환의 실패, 그리고 지정학적 압박이라는 삼중고였죠. 이 세 가지 요인은 서로 얽히고 설켜 포르쉐의 수십 년 된 성공 방정식을 한순간에 무력화시켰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세 가지 문제 중 무엇부터 해결하시겠습니까? 첫 번째 파도는 가장 강력했습니다. 바로 황금알을 낳던 거위, 중국 시장의 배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포르쉐의 중국 판매량은 무려 이십육 퍼센트나 급감했습니다. 한때 전체 판매량의 삼분의 일을 책임지던 최대 시장이 순식간에 가장 큰 골칫거리로 전락한 것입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중국 경제의 둔화로 명품 소비 심리가 얼어붙었습니다. 둘째, 그리고 더 치명적인 이유는 바로 중국 현지 전기차 브랜드들의 무서운 부상이었습니다. 비와이디, 니오, 샤오미 같은 중국 기업들은 세련된 디자인과 압도적인 기술력, 그리고 훨씬 저렴한 가격을 무기로 자국 시장을 빠르게 장악했습니다. 중국의 젊은 부자들은 더 이상 독일 명품이라는 후광에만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차량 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자율주행 기술 등 소프트웨어 완성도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시작했고, 이 분야에서 포르쉐는 중국 경쟁자들에게 명백히 뒤처졌습니다. 마치 최고의 기계식 시계 장인이 스마트워치 시장에 뛰어든 것과 같은 상황이었죠.
두 번째 파도는 포르쉐 스스로 자초한 재앙, 바로 성급하고 오만했던 전기차 전략의 실패입니다. 포르쉐는 이천삼십 년까지 팔십 퍼센트 전기차 판매라는 원대한 목표를 세우고 타이칸과 전기 마칸을 밀어붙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가장 중요한 것을 잊었습니다. 바로 고객들이 포르쉐를 사랑했던 이유입니다. 포르쉐 마니아들은 육기통 박서 엔진이 만들어내는 특유의 배기음과 기계적인 감성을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포르쉐는 이 핵심 가치를 스스로 버리고 조용하고 이질적인 전기 모터를 얹었습니다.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타이칸 판매량은 이천이십사 년 반토막이 났고 이천이십오 년에도 하락세는 계속되었습니다. 결국 포르쉐는 팔십 퍼센트 목표를 사실상 폐기하고 고객이 원한다면 이라는 조건을 달며 한 발 물러섰습니다. 심지어 전기차로만 출시하려던 차세대 카이엔 계획을 수정하고 내연기관과 하이브리드 모델을 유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전략 수정으로 인해 이미 투자된 수조 원의 돈이 허공으로 사라졌고, 이는 구십구 퍼센트 이익 붕괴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파도는 포르쉐의 힘만으로는 막을 수 없는 외부의 압력이었습니다. 바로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벌어지는 무역전쟁과 관세 장벽입니다. 미국은 유럽산 자동차에 대해 십오 퍼센트의 높은 관세를 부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포르쉐는 비엠더블유나 벤츠와 달리 미국의 현지 생산 공장이 없습니다. 모든 차량을 독일에서 생산해 수출하기 때문에 이 관세 폭탄을 고스란히 맞아야만 했습니다. 이로 인해 이천이십오 년에만 약 칠억 유로, 우리 돈 일조 원에 가까운 추가 비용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쪽에서는 최대 시장인 중국이 자국 브랜드 보호주의와 애국 소비 열풍으로 문을 걸어 잠그고 있고, 다른 한쪽에서는 또 다른 주요 시장인 미국이 관세 장벽을 높이고 있는 것입니다. 포르쉐는 말 그대로 진퇴양난의 상황에 빠진 셈입니다. 이 세 가지 재앙이 한꺼번에 닥치자 포르쉐의 CEO 올리버 블루메는 마침내 백기를 들었습니다. 수십 년간 우리를 먹여 살린 비즈니스 모델은 더 이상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의 이 고백은 포르쉐의 위기가 단순한 경기순환의 문제가 아니라 브랜드의 근간을 뒤흔드는 구조적인 문제임을 인정한 것입니다. 과거의 성공 공식에 취해 변화의 흐름을 읽지 못했고 자신들의 브랜드 파워를 과신했으며 지정학적 리스크에 무방비했다는 처절한 자기 반성이었습니다. 이 실패는 비단 포르쉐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변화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는 모든 전통 강자들에게 보내는 서늘한 경고장과도 같습니다.
충격적인 실적 발표는 끝이 아니었습니다. 위기의 파장은 회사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포르쉐는 결국 칼을 빼들었습니다. 독일의 주펜하우젠과 바이작 공장을 중심으로 이천 명에 가까운 직원을 감축하는 구조조정 계획을 발표한 것입니다. 이는 계약직 직원들의 계약을 연장하지 않는 방식 등을 포함한 것으로 한때 꿈의 직장으로 불렸던 포르쉐의 명성에는 큰 흠집이 되었습니다. 수십 년간 고용 안정을 자랑했던 독일 제조업의 상징이 흔들리는 순간이었죠. 구십구 퍼센트의 이익 붕괴와 사상 첫 적자라는 숫자는 단순히 재무제표 위의 잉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곧 수천 명의 직원과 그 가족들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냉혹한 현실이었습니다. 이러한 포르쉐의 추락은 독일 자동차 산업 전체에 대한 사망 선고처럼 여겨지고 있습니다. 독일 경제의 심장이자 자부심이었던 자동차 산업은 지금 전례 없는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비엠더블유 역시 중국 시장에서의 부진과 전기차 전환의 어려움이라는 동일한 문제로 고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포르쉐와 같은 폭스바겐 그룹 소속인 아우디의 상황은 더욱 심각합니다. 독일의 유력 언론들은 유럽의 디트로이트라는 단어를 사용하며 한때 자동차 산업으로 번영했던 미국 디트로이트시의 몰락이 독일 슈투트가르트에서 재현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독일 자동차 산업에서는 지난 일 년간 오만 개가 넘는 일자리가 사라졌습니다. 포르쉐의 위기는 단순히 자동차 산업을 넘어 전 세계 럭셔리 시장에도 경고등을 켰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보복 소비 열풍을 타고 끝없이 성장할 것 같았던 명품 시장이 급격하게 냉각되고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루이비통 모에헤네시 같은 거대 명품 그룹의 매출도 둔화되고 있으며 많은 명품 브랜드의 가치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포르쉐의 사례는 아무리 강력한 브랜드 파워를 가진 명품이라도 거시 경제의 변화와 소비 트렌드의 전환 앞에서는 결코 안전하지 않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비싸도 팔린다는 명품의 불패 신화가 깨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와중에 포르쉐는 생존을 위한 처절한 몸부림을 시작했습니다. 우선 실패를 자인한 전기차 전략을 전면 수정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팔십 퍼센트 전기차 전환이라는 목표를 폐기하고 내연기관과 하이브리드, 전기차를 모두 아우르는 유연한 포트폴리오로 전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심지어 배터리 자체 생산을 위해 설립했던 자회사 셀포스까지 청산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미국 시장에서의 관세 부담을 상쇄하기 위해 차량 가격을 추가로 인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는 수익성을 방어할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가격 경쟁력을 더욱 악화시키는 양날의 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현재 포르쉐는 그야말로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무너진 이익, 돌아선 고객, 그리고 불확실한 미래. 이 모든 것을 해결해야 할 막중한 임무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회사를 이끌 새로운 CEO 마이클 라이테르스의 어깨에 달려 있습니다. 그는 경쟁사였던 맥클라렌에서 스포츠카 개발을 이끌었던 전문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과연 그는 추락하는 포르쉐를 구하고 과거의 영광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포르쉐는 이대로 역사 속으로 사라진 수많은 브랜드 중 하나가 될까요? 전 세계가 그의 첫 번째 행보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포르쉐의 충격적인 몰락은 우리에게 한 가지 분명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과거의 성공이 결코 미래를 보장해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세계 최고의 기술력과 가장 강력한 브랜드 파워를 가졌던 포르쉐조차도 시장의 변화를 외면하고 고객의 목소리를 무시하고 다가오는 위기에 안일하게 대처했을 때 얼마나 처참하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똑똑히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은 마치 내연기관이라는 익숙한 길에 너무 오래 머무르다 전기차라는 새로운 고속도로의 진입로를 놓쳐버린 운전자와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후 포르쉐의 미래는 그야말로 안개 속입니다. 새로운 씨이오는 무너진 전기차 전략을 재건하고 핵심 가치인 스포츠카 디엔에이를 되살리면서도 중국 시장을 대체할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아야 하는 어려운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어쩌면 포르쉐는 판매량을 늘리는 에스유브이 중심의 전략에서 벗어나 다시 구일일과 같은 핵심 스포츠카 라인업에 집중하며 선택과 집중을 통해 수익성을 회복하는 길을 택할지도 모릅니다. 그 과정은 분명 고통스러울 것이고 더 많은 구조조정과 희생이 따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위기를 극복한다면 포르쉐는 더 단단하고 지혜로운 브랜드로 거듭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비단 독일의 한 자동차 회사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한국의 기업들이 과거의 성공 방식에 안주하며 다가오는 변화의 파도를 외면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포르쉐의 사례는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의 회사는 시장의 변화에 얼마나 민첩하게 대응하고 있습니까? 당신은 고객의 진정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까? 영원한 일 등은 없으며 가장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변화에 가장 잘 적응하는 자가 살아남는다는 진리를 우리는 다시 한번 되새겨야 합니다. 여러분은 포르쉐의 몰락에서 어떤 교훈을 얻으셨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흥미롭고 깊이 있는 비즈니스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